안녕하세요. 영아쌤입니다. 여러분 요즘 많이 힘드시죠? 끝이 보이지 않는 길을 걷는 것 같고 모든 게 멈춘 것처럼 느껴지는 날도 간혹 있죠. 그런데 혹시 아시나요? 자동차 트렁크에서 신발을 팔던 한 청년이 단돈 50달러에서 시작해 전 세계가 사랑하는 나이키를 만들었다는 사실을요. 그 청년 필 나이트는 말합니다. 가장 큰 위기가 우리에게 날개를 달아주었다. 오늘은 여러분이 알았던 슈독의 이야기를 통해 위기 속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는 힘을 나눠볼까 합니다. 1963년 그는 이렇게 시작했죠. 세상에 안 된다는 법은 없다. 오직 내가 스스로 멈출 때만 끝이 난다. 1964년 자동차에서 신발을 팔며 깨닫습니다. 처음 판 신발은 돈이 아니라 믿음을 준 거래다. 1971년 부도의 위기 속에서도 새로운 이름으로 태어납니다. 가장 큰 위기가 우리에게 날개를 달아주었다. 그 이름하여 나이키입니다. 1972년 그는 선언합니다. 남의 흉내로는 영원히 2등이다. 우리만의 길을 가야 1등이 된다. 그리고 1980년 세계적인 기업이 된 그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결승선은 없다. 달리는 것 자체가 목적이다. 지금 많이 힘든 여러분, 그리고 오늘도 묵묵히 하루를 견뎌낸 여러분, 나이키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말합니다. 성공은 단순한 결과가 아니라 끝없이 넘어지고 다시 일어서는 과정이라는 것. 포기하지 않고 달리는 순간 우리 안에 또 다른 나이키가 태어납니다. 그러니 오늘도 멈추지 말고 Just do it. 지금 시작합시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영아쌤이었습니다.